자, 새로운 환경운동이 여기가 주어인데 뒤에 보니까 동사로 들어갈 만한 게 없어. 그레타 툰드버그의 UN 연설에서 동사, 목적어 없어요. 수동태 들어가 줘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was proposed. 그래서 수동태는 be pp로 나타내는 거야. be pp. 그냥 pp만 있으면 안 돼요. 자, 새로운 환경운동. 자, 여기서는 여기가 이제 동사네. 여기서는 얘가 이제 주어인데 새로운 환경운동 그레타 툰드버그의 UN 연설에서 제안된, 얘는 그냥 PP야. 그래서 이거는 수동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수동태는 동사야. 이건 동사야. 그래서 끝이 다로 끝나. 근데 수동은 형용사야. 그래서 끝이 받침 니은으로 끝나. 그러니까 제안된 이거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ask for가 숙어고 얘가 목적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능동태가 필요하지. 그래서 모든 나라로부터의 협력을 요청하였다. 자, 현대 자동차 displayed는 PP가 되는 거예요. 동사가 없잖아. 자, 그래서 디자인된 서울 오토쇼에서 전시된 그 현대 자동차들은 여기서는 이게 복수잖아, 그지? 자동차. 그러니까 was가 아니라 were가 돼야지. 답이 반대가 됐다, 그지? 얘랑 얘랑 반대가 됐어. 자, 그래서 디자인 되었다. 새로운 친환경적인 규칙을 따라. 자, 피터. 자, 피터. 피터인데 여기는 또 PP가 되는 거예요. 자, 진단받은 피터야. 암으로 진단받은 피터는 차에 치였고, 그리고 여기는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수동태. Run, ran, run. 이거는 run, ran, run. 그러니까 숙어 수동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요 PP예요. 자, 차에 치였고 그리고 죽임 당했다. 집에 가던 중에. 자, 그 다음에 그녀의 커다란 방은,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또 동사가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가 동사예요. 여기가 수동태고 장식되었다. 아름다운 장미들로. 그러니까 동사가 또 들어올 수는 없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PP. 수동만 들어오는 거야. 따여진 장미야. 정원으로부터 따여진 장미로 장식되었다. 그 다음 나는 여기 보니까 목적어가 있지? 그러니까 능동이 돼야 돼. 그러니까 was가 빼야지. 나는 놀라운 그의 편지 속에서 놀라운 사진을 발견했다.
여기서 또 PP가 되는 거야. 상자 속에 숨겨진 그의 편지에. 자, 그 다음, 여기서는 그 남자, 여기 또 PP가 들어가는 거예요. 칭찬받는, 찬양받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그의 그 겸손한 태도에 대해. 실제적으로는 매우 부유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단수지? 여기까지.